안녕하세요. 새처럼 훨훨 날아가고 싶어서 닉네임을 세나로 정한 최기자 권사입니다. 처음에 저희 부부학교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저희 부부학교 리더이신 김시용 장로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권면하시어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막상 시작하고 나서 매 시간마다 정말 후회 아닌 후회를 하게 되었고 내가 왜 딱 부러지게 거절을 못했을까 하는 후회를 수없이 하다 보니 어느덧 6개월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먼저 저희 부부는 어느덧 결혼한 지 올해로 29년이 되었네요. 참으로 한 남자하고 오래도 살았어요. 먼저 저희 남편 이양희 권사님 성격은 정말 활달하고 재미있고 유머스러운 반면에 한편으로는 제가 정말 감당하기가 버거울 정도로 급하고 화가 나면 정말 불같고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마음속에 담아두지를 못하고 바로바로 풀려는 성격인데 반면 저는 그와는 정반대로 전형적인 내성적이다 보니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 마음속으로만 담아두다 보니 때로는 속상할 때가 너무도 많았지만 나 혼자만 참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저희 이러한 성격 때문에 이양희 권사님께서 많이 답답하고 힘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나 저희 부부는 이미 외부에서 하는 부부 학교를 여러 번 훈련을 받기도 하고 또한 리더로 섬기기도 했지만 그때는 별로 변화되는 것도 없고 그저 그렇게 지나갔지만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이번 훈련 받는 기간 동안 그동안 말 못했던 제 마음속에 품은 생각들을 남편에게 하게 되었고 남편 또한 저에게 바라는 것을 표현함으로써 부부 학교에 참여한 걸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 훈련 기간에 변화된 게 있다면 매일 밤 남편과 함께 손을 맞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처음에는 많이 쑥스럽기도 했지만 이제는 습관이 되다 보니 밤 11시 반 되면 자동으로 손잡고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 내적 치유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동안 몰랐던 남편의 학창 시절에 받았던 상처를 듣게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미안하고 좀 더 일찍 제가 알았으면 남편을 따스하게 안아주고 이해해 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미안한 마음에 어찌할 줄을 몰랐고 이제라도 남편을 잘 감싸주고 이해해주고 또 제가 워낙에 애교도 부릴 줄도 모르는 곰 같은 여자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애교도 부려보려고 노력 좀 하렵니다.
끝으로 6개월 동안 같이 훈련에 참여해 주신 장로님, 권사님들께 감사드리며 때로는 언짢으실 때도 있으셨을 텐데 잘 이해해 주시고 감싸주심에 감사드리며 늘 끼니 때마다 맛있는 음식과 피드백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신 김시용 장로님과 정태희 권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